우리 주변 분들하고 말, 인사 나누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주변 분들하고 인사 나누실 때 복음의 능력으로 이웃을 구원시킵시다. 이렇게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네, 상당히 긴 인사인데 아주 잘하셨어요. 네, 이 사람에 따라서 다르지만 이 다른 사람에게 신세를 지기 싫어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 신세를 지게 되면 나중에 갚아야 할 생각을 하거나 미안하게 생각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신세 지는 거를 참 부담스러워하지요. 내가 좀 다른 사람을 도와주지언정 내가 도움을 받는 것을 부담스럽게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요즘은 이 독립적인 생활 방식이 개인주의적인 삶을 살게 하는 것 같습니다. 누구를 간섭하는 것도 싫고 내가 누구에게 간섭받는 것도 싫어합니다. 그것이 비단 사회에서만 그런 것이 아니라 가정에서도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뭐 부부끼리도 또 부모 자녀 간에도 그냥 상관 않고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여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개인주의적인 나라입니까? 공동체적인 나라입니까? 공동체적인 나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는 서로 돕고 서로 위해주고 서로 섬기는 삶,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삶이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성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내 성격이 외향적이냐 내향적이냐 이거와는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다른 사람에 대한 이 긍휼함과 또 사랑과 동정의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인 것이죠. 이런 면에서 신앙생활은 꼭 독립적인 생활이 아닙니다. 서로에게 연결이 되어져 있고 서로에게 믿음으로 영향을 주고받는 사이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나만 잘 되면 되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니라는 것이죠. 복음은 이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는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의 소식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 예수님 부활 소식도 모두에게 그런 기쁨의 소식이 되어야 되겠죠. 그런데 그 복음의 소식이 누구에게는 기쁨의 소식이고 누구에게는 별 상관없는 소식이다. 그렇다고 하면 그것은 진정한 기쁨의 소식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복음의 능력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모두에게 기쁨의 소식인 복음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능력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어느 마을 어떤 집에서 일어난 일에 대한 말씀이지요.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예수님 주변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 집안에는 발 디딜 틈조차 없이 빽빽하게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왔고요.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 병 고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성경에서는 문 앞에조차도 들어설 자리가 없다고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한 명의 중풍병 환자를 네 명의 사람이 데리고 왔습니다. 중풍으로 인해 움직일 수 없었던 사람을 침상에 눕힌 채 데리고 왔던 것이죠. 문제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도저히 예수님 앞에 이 사람을 데리고 갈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지붕 위로 올라가서 지붕을 걷어내고 그 구멍으로 중풍병 환자가 누워있던 침상을 예수님 앞으로 내렸습니다. 그때 일어난 일이 본문 이 장 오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사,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던 그때에 군중을 뚫고 중풍병 환자의 침상을 내린 그 네 사람의 믿음을 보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중풍병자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를 치유하는 그 이야기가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구원이 그 중풍병 환자에게 이르는 사건입니다. 마가복음은 예수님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군중이 모여도 예수님께서 베푸시는 구원의 역사는 막 그 군중 많은 곳에 구원이 임하거나 그 군중 많은 단체를 대상으로 구원이 일어나지는 않았습니다. 항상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아픈 자, 고통받는 사람들을 군중들 속에서 찾아내서 꼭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게 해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다는 내용이 마가복음에 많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 주변에 모여 있어서 발 디딜 틈이 없어도 예수님은 그 중에서 중풍병자에게 죄 용서를 선포하시고 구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죄 용서함을 받고 치유를 받은 중풍병 환자가 자신의 믿음을 증명해서 이 예수님으로부터 죄사함의 결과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니라 중풍병 환자를 데리고 온 네 사람의 믿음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중풍병자를 구원하여 주셨다는 겁니다. 정작 믿음은 네 사람이 보였는데 구원은 그 중풍병 환자에게 임했다는 겁니다. 정작 믿음을 네 사람이 보였지요. 그런데도 그 꼭 구원이 필요한 중풍병자가 구원을 받았다고 한다면 이 얼마나 복된 소식이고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는 구원을, 구원의 원리를 이해할 때 내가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고만 이렇게 이해를 하였는데, 오늘 말씀은 이런 구원의 이해에서 좀 더 더 나아가는 그런 부분도 보여진다는 거예요. 내가 믿었는데 저 사람도 구원이 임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테필림 복음을 할 때 항상 구호 일 번이 뭡니까? 내가? 예, 예, 다섯 분만 얘기하시네요. 그렇게 계속 구호를 외쳤는데, 자, 내가 구원 받아야 하고, 그러니까 내가 구원을 받으면 그 확신이 있으면 다른 사람도 얼마든지 예수님께 모시고 가서 구원 받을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으로도 그 믿음을 보시고 그 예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그 사람을 구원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 나라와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구원은 그렇게 하나님 나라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나 한 사람의 문제만이 아니라 공동체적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 때문에 내가 구원을 받고 나 때문에 저 사람이 구원을 받고, 이것이 복음 아니겠습니까? 이 중풍병 환자를 데리고 와서 지붕을 뚫어서 그를 내린 그 네 명의 믿음을 보시고 이 중풍병 환자에게 죄사함을 선포하신 예수님의 사역이 너희는 따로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다. 너희는 연결되어 있다. 너희의 믿음으로 그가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이러해야 됩니다. 우리만 잘 모이고 우리만 잘 믿고 우리만 잘 먹고 우리만 행복하면 그건 교회가 될 수가 없지요. 교회는 우리 주변의 중풍병자 환자들, 또 삶의 고통과 무게와 시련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과 함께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그들을 위한 것이고 구원은 그들과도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외된 사람들을 돌보고 약한 사람들을 챙기면서 병든 사람들을 찾아가는 것이 교회의 본래 모습이고 목적이어야 합니다. 중풍병 환자를 예수님께로 데리고 간 네 사람의 모습이 교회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교회의 그 믿음을 보시고 그를, 그 중풍병 환자를 구원하게 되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보면서 네 사람의 믿음의 역할을 이웃에게 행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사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엄청난 책임을 부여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나만 잘 믿고 나만 잘 살면 되는 것이 복음에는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다 연결되어 있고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주면서 살아갑니다. 특별히 우리들의 믿음 생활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 이런 말씀을 하시죠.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한글 성경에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런데 한글 개역 개정에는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내 몸처럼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나와 내 이웃이 상관없는 존재가 아니라 서로 상관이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나와 내 이웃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라는 뜻입니다. 내 몸처럼 이웃을 아끼고 사랑하는 것은 이 예수 안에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만 잘 먹고 잘 사는 거, 이건 결코 복음의 원리, 축복의 원리가 아니죠. 그러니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인 우리들에게 얼마나 이 무거운 사명감이 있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두렵고 떨리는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우리가 언젠가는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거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반드시 심판이 있고 하나님께서 안 물으시겠어요? 너 뭐 하다가 왔니? 라고 묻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뭐라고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뭐 하다 왔니 하면 혹시 준비된 말씀 있습니까? 오늘부터 좀 준비하셔야 돼요. 응? 뭐라고 최소한의 말씀이라도 드릴 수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내가 받은 복, 내가 받은 가장 큰 복이 뭡니까? 예수 믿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예수 믿었다는 거 전할 수는 있잖아요. 다른 거 못한다고 하여도 우리가 그거는 전할 수 있습니다. 중풍병 환자를 예수님 앞으로 데리고 갔던 그 네 사람의 역할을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심방을 하거나 교우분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다가 아, 기도 제목을 나눌 일이 있습니다. 그러면 가장 많이 나누는 기도 제목은 자녀들을 위한 기도가 가장 많게 됩니다. 장성한 자녀들을 위한 기도 제목에서는 가장 많이 차지하는 그 기도 제목이 무엇이냐면 바로 신앙의 회복, 믿음의 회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렸을 때 교회에 잘 다녔는데, 대부분 어렸을 때는 교회를 잘 다니거든요. 그런데 커서는 교회를 안 다니고 믿음이 있는지 신앙이 있는지 모르겠다고 하면서 기도를 부탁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부모로서 자녀들을 신앙으로 키우고자 하는 마음이 상당히 중요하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비추어 보면 지금 우리 아이들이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지 믿음 생활을 잘 하고 있는지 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내 믿음이라는 거예요. 부모의 믿음이 아주 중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은 나의 믿음을 보시고 나의 자녀들을 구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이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가 내 자녀를 주님께 데리고 오느냐 아니냐는 이제 나의 믿음에 달려 있는 겁니다. 우리 자녀들 보러 억지로 교회에 나가라고 하면 나가야 합니까? 안 나가요. 억지로 믿음을 가지라고 해서, 억지로 막 신앙을 가지라고 해서 가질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다만 우리 자녀들이 영적으로 움직일 수 없는 영적 중풍병에 걸렸다고 한다면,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다면 움직일 수 없는 자녀를 침상에 눕혀서 예수님께 우리 자녀들을 데리고 가야 되는 줄로 압니다. 필요하다면 지붕에 올라가서 지붕을 뜯고 그 사이로 자녀를 내려야 합니다. 이것이 무엇일까요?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부분이 바로 기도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게 생각으로는 침상이 쉽게 들릴 것 같고 막 그 침상 정도 내려서 할 게 참 쉬운 것 같아도 그게 결코 막상 하려고 하면 쉽지 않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믿지 않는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지붕을 뜯는 수고와도 같은 것입니다. 예수님 앞에 그 자녀들을, 그 이웃들을 내려놔야 됩니다. 그때 오늘 말씀처럼 부모의 믿음을 보시고 자녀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실 줄로 믿습니다. 남편의 아내를 보고도 남편의 믿음을 보고도 아내를 구원하십니다. 아내의 믿음을 보고 남편을 구원하십니다. 내 아내 꼭 믿게 해야지. 내 남편 꼭 믿게 해야지. 그러면서 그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기도하는데 구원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 믿음을 안 보시겠습니까? 자녀들의 믿음을 보시고 부모를 구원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부모의 믿음을 보시고 자녀들을 구원시키는 경우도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교인들의 믿음을 보시고 목사도 구원시킬 줄로 믿습니다. 아, 이것도 왜 아멘 안 하실까? 네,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교인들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 또 목사도 구원시키고 목사의 믿음을 보시고 교인들도 구원시킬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다 구원은 믿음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저도 영적 무기력증, 영적 중풍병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안 걸려야 되겠지만, 그러나 혹시라도 걸리지도 않겠지만 걸려도 걱정이 되지 않습니다. 왜요? 저를 예수님께로 데려갈 이 중풍병을 데리고 갔던 네 명처럼 이렇게 목사를 좀 예수님께로 인도하실 우리 성도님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 옥산교회는 그런 분들이 분명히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음? 그런 믿음을 보시고 저를 그 무기력증에서 건져내 주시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로 데려가는 방법은 기도입니다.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는 이유가 여기 있잖아요. 기도가 우리 자녀를 예수님께로 데려가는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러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의 자녀를 구원하시는 분이 예수님을 반드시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개인적이고 개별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를 이루어서 공동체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누구 하나 영적인 중풍병에 걸려도 내 옆에 있는 믿음의 형제 자매 때문에, 그들의 믿음 때문에 내가 나음을 받고 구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서로에게 우리는 사랑의 빚을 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교회 아니겠어요? 그러니 교회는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공동체입니다. 서로에게 믿음의 영향력을 주고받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나 혼자만 구원받고 나 혼자만 잘 되는 것이 복음의 능력이 아닌 것입니다. 내 믿음으로 그 사람이 구원을 받고 그 사람의 믿음으로 내가 구원을 받는 것이 복음의 능력인데, 우리가 세계 평화를 위해서 기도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유, 나는 세계 평화와 내가 무슨 상관이 있는가? 내가 왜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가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왠지 내 삶하고는 잘 연결되지 않는 기도인 것 같고 그럴 때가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세계 평화를 위한 기도, 또 아프리카에 굶주리고 있는 어린이들과 가족을 위한 기도, 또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의 분쟁 중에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한 기도, 또 우크라이나의 전쟁과 난민과 어린이들을 위한 기도, 그리고 북한 땅에 있는 우리 동포들을 위한 기도, 또 혼란해져 있는 이 나라를 위한 기도들, 이 모든 기도가 우리의 믿음으로 그들을 예수님께로 데려가는 영적인 활동입니다. 지붕을 뜯어내야 하는 우리가 수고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을 구원하시는 복음의 능력을 우리가 볼 것입니다. 그러기에 교회는 전 세계를 품고 기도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복음의 능력은 혼자만이 아니라 많은 공동체를 살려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나를 위해 기도하는 누군가의 믿음으로 내가 구원을 받고, 내가 기도하는 누군가는 나의 믿음으로 또 믿음의 기도로 구원을 선물 받을 수 있습니다. 복음은 서로에게 연결되어 있고 사랑의 빛으로 나타내는 복음의 능력이 되게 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서로를 위해 기도하면서 서로에게 사랑의 빚을 기꺼이 지는 공동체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누구에게 신세 지는 것을 좀 안 좋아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사랑의 신세는 저도 괜찮습니다. 사랑의 빚은 서로 나누셔도 됩니다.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영적인 중풍병에 걸려 영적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면 저도 여러분들의 신세 또 지겠습니다. 사랑의 빚, 사랑의 신세를 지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공동체로 교회를 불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믿음을 우리 주님께서 보고 계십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 말씀처럼 네 명의 중풍병 환자를 데리고 갔던 그 믿음으로 우리 역시도 그 복음의 사역을 잘 감당하여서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주님의 말씀 앞에 세워주시고 참된 치유와 회복이 어디에서 오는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죄 가운데 빠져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새 생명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옵소서. 중풍병자를 예수님께로 데려갔던 친구들처럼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을 주님께 인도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의 능력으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